이번 영상은 털실 쇼핑 하울입니다. 후직스, 쎄비, 앵콜스, 디어플레이스에서 구매한 털실을 소개합니다. 매듭실을 포함한 다양한 종류의 털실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5위입니다. 부드러운 퀼팅을 위한 후직스 Farm 퀼팅실 131 진베이지 2개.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색상으로 작품의 깊이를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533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유니아트 15000 털실 세트로 부드러운 촉감과 다채로운 색상으로 즐거운 뜨개질을 시작해보세요. 1300원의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촉감의 쎄비 로미오 뜨개실 1 흰색이 특별 할인가로 제공됩니다. 12% 할인된 3,500원에 만나보세요. 따뜻하고 포근한 작품을 완성할 기회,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을 주는 앵콜스 포그니 뜨개실 진노랑. 부드러운 촉감으로 어떤 작품을 만들어도 사랑스러울 거예요. 지금 바로 1,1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선명한 24번 레드 색상의 디어플레이스 나일론 매듭실로 팔찌를 만들어보세요. 0.8mm 굵기로 섬세한 매듭을 짓기 좋고 50m 넉넉한 길이로 다양한 디자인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예쁜 팔찌를